네, 여러분 혹시 격이라고 들어보셨어요? 격? 격이 뭐지? 네, 앞에 뭐뭐 격 이렇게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주격, 목적격, 소유격 들어보셨죠? 자, 그 격을 저하고 한번 자세히 한번 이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원래는 그냥 주격은 뭐 I, my, me, my, you, you 뭐 이렇게 노래 불렀는데요. 자, 그게 도대체 무엇이 어떻게 언제 쓰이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깨끗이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격은 영어로 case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우리 case라고 하는데요. 자, 그 케이스를 기억하기 위해 우리 다이어그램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누가, 누가 인칭 대명사가, 인칭 대명사 누군지 아시죠? 네. 예를 들어서 우리 I를 제가 여기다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누가, 누가 인칭 대명사가, 인칭 대명사 I나 you나 또는 we나 또는 they나 또는 he나 또는 she 아시죠? 자, 이런 인칭 대명사가 어디에서, 어디에서, 문장에서 여, 주어, 동사, 목적어나 보어 나중에 배우실 거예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어디서? 인칭대명사가 문장에서, 어디서? 문장에서, 문장에서 인칭대명사가 문장에서 어디에 위치하는 자리, 무슨 자리냐? 주어 자리냐 또는 목적어 자리냐 또는 보어 자리냐 또는 주어와 목적어 자리에 등장할 수 있는 소유격 자리냐에 따라서 무슨 자리? 주어 자리나 목적어나 소유격 자리 무엇에 따라서 어디? 위치, 자리하는 위치에 따라서 무슨 위치? 주어 자리냐 또는 누구? 목적어 자리냐 또는 누구? 소유격 자리냐 라는 위치에 따라서 무엇을 그 형태 주어 자리일 때 우리 뭐라고 해요? 우리 I. 소유격 자리에 있을 때 우리 뭐라고 써요? 우리 my. 그 다음에 목적격 자리일 때 우리 뭐라고 써요? 우리 me. 뭐라고요? I, my, me 라고 주어 자리일 때 I, 소유격 자리일 때 my, 목적격 자리일 때 me 라고 해서 무엇을 그 형태를 형태를 달리하는 것. 형태 뭐죠? 우리 I나 또는 누구 my나 또는 누구 me로 그 모습 형태를 달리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한다? 케이스, 격이라고 한다. 이해하셨어요? 제가 빠르게 한번 다시 한번 주주죽 설명을 어디다 해볼까요? 자, 여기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뭐냐면 어 누가 인칭 대명사가 어디에서 어디에서 문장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 문장에서 무엇에 따라 위치 자리는 위치 주어 자리냐 또는 우리 목적어 자리냐 또는 누구 주어 자리냐 목적어 자리냐 또는 누구 우리 소유격 자리냐에 따라서 뭘 달리해? 그 모습을 달리하는데 I나 my나 me로 아셨죠, 여러분? 계속 드드드드드. 네. 자, 그럼 우리 한번 문장을 통해서 이해를 한번 도와보도록 할게요.
나는 당신의 친구이다.
어, 나는 당신의 친구예요. I가 주어 자리에 왔나요? 뭐라 그래요? 난 당신의 친구입니다. 쉴라는 여러분의 친구죠. I am your friend. 그쵸? I'm your friend. 이렇게 표현했어요. 아, 인칭대명사가 I가 무슨 자리일 때는, 주어 자리일 때는 뭐라 쓰고 I라 썼고요. 그 다음 또 들어갈게요.
나는 나의 강아지를 좋아한다.
나는 나의 강아지 좋아합니다. 당연하죠. 뭐라 그래요, 우리? I like, 그쵸? I like. 나의 강아지 뭐라 그래요? My dog. 뭐라 그래요? My dog. 어, 어, 볼게요. 자, 여기 누구 자리죠? 우리 명사. 소유격 자리에서는요, I가 어떻게 바뀌었어요? my로 바뀌었네요. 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는 나를 사랑한다.
그는 나를 사랑합니다. 뭐라 그래요? 그는 나를 사랑합니다. 네. He, he, 삼인칭이니까 loves, 그죠? He loves me. 무슨 자리예요? 무슨 자리예요? 우리 목적격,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 자리에선 I가 뭐로 바뀌었어요? me로 바뀌었어요. 이러한 것을 무엇이라고 한다? 우리 케이스, 격. 다시 한번 정리해보도록 할게요. 인칭대명사가 어디에서? 문장에서 뭐에 따라 위치한 자리 주어냐, 소유격이냐, 목적격이냐, 위치한 자리에 따라서 그 형태를 달리하는데 I나, my나, me로 이것을 보고 바로 뭐라고 한대? 격이라고 한대. 네, 여러분 격에 대해서 명확히 이해하셨죠? 자, 이번에는 우리 한번 practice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에는 제가 케이스를 써보고요. 격의 의미죠? 자, 이쪽에는 우리 대명사라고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대명사. 자, 영어에서 우리 대명사 몇 개 있죠? 우리 크게 인칭 대명사하고요. 비인칭 대명사, 나머지 뭐 지시 대명사도 있는데요. 인칭하고 우리 비인칭 대명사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왜냐면 우리 격은요, 인칭 대명사를 대상으로 한 거죠. 자, 여기에 인칭 대명사를 써보고요. 인칭 대명사. 여기다가는요, 그쵸? 비인칭 대명사, 바로 it이죠? 비인칭 대명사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인칭 대명사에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누구 쓸 거냐면은요, you를 써볼 거고요. 비인칭 대명사는 당연히 it이 되겠죠? 자, 격의 종류에는 몇 가지가 있나 한번 쫙 써볼까요? 처음에 무슨 격? 내 앞서서 본 주격. 그 다음에 목적격. 아이고, 목적격. 네, 글씨가. 네, 그 다음에 누구 있어요? 우리 소유격. 그쵸? 소유격. 소유하다 얘기죠? 나의, 너희 것, 나의 것 이런 얘기죠? 자, 근데 소유격 말고 소유 대명사가 있어요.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누구? 소유 대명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재기, 재기, 재기. 그쵸? 재귀 대명사.
누구누구의 자신 이런 말 할 때요. 다시 되돌아오다, 재기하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런 의미 재귀대명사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인칭대명사 우리 목적격. 목적격은 뭐죠? 우리 우리말에 뭘로 끝날까요? 그래요. 우리 우리말에 뭘로 끝나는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우리 주격은 우리말에 뭐로 끝나죠? 여기다 써볼게요. 은는 이가, 나는, 너는, 그쵸? 이런 식으로 우리 은는 이가로 끝나고요. 목적격은 우리말에 을로 끝나죠? 자, 그리고 소유, 아, 그래, 그래, 그래. 네, 그러고, 네. 소유격은 뭐야? 우리말에 뭐뭐시고요. 소유대명사는 뭐뭐시 것이라는 의미예요. 자, 그 다음에 재귀대명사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뭐시 자신, 자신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한번 채워서 넣어보도록 할까요? 자, you의 목적격. 당연히 똑같이 뭐예요? 우리 you죠? 자, 우리 대명사를 저렇게 쓰는데 목적격은 이렇게 써도 될 거예요. 그죠? you고요. 자, 소유격 뭐죠? 우리 your. 그죠? 소유 대명사 뭐냐면은요. yours. 너의 것이라고 하죠. 자, 근데 제가 여기 재귀대명사 이렇게 두 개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말 그대로 yourself, 이제 너의 자신이라는 얘기인데요. 자, you 같은 경우는 여러분 단수의 의미도 있지만 또 뭐의 의미도 있어요? 복수의 의미도 있죠. 우리 앞서서 공부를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조용하세요 할 때 우리 앞에 숨어져 있는 주어가 누구다? You. You라는 것은 단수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복수도 의미한다. 그래서 우리 재귀대명사 너 자신도 되겠지만 당신들 자신이라고도 쓸 수 있겠죠? 너 자신은 뭐라 그래요? 당신 자신은 우리 your, your, yourself가 되겠고요. 당신들 자신은 뭐라 그러죠? 우리 your, your, yourselves. 뭐라고요? yourselves. 이렇게 되는 거죠. 당신 자신, 당신들 자신. 자, 한번 it도 봐보도록 할게요. 자, it의 목적격 누구죠? 우리 it이고요. 똑같죠? 위치하는 자리에 따라서 주어 자리에 위치하면 주격, 목적격 자리에 위치하면 목적격. 자, 소유격은 어떻게 되죠? 그것의, 그 회사의, 그것의, 이것의, 뭐라 그러죠? 우리 its, 뭐라고요? its, s를 살짝 붙였고요. 자, 소유대명사 없고요. 그것 자신, 그쵸? 그것 자신, 그 회사 자신, 그것 자신 할 때 뭐라 그래요? 우리 itself, 뭐라고요? itself. 요렇게 표현을 한번 해봤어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알아가야 할 거를 조금 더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 소유격은요. 우리 소유격 혼자 등장할 수 있을까요? 자, 제가 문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This is my perfect. 이렇게 박수 치시면 안 돼요. 그죠? 이거 말 돼요, 여러분? 말 안 되죠? 이것은 나의, 나의 뭐, 나의 뭐, 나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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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니까? 뭐죠? 여기서 나의 명사라는 친구가 뒤에 있어야 돼요. 나의 책인지, my book인지, 나의 차인지, my car인지, 그죠? 나의 선생님인지, 뭐 teacher인지, 그렇죠? 이렇게 누구? 소유격은, 누구는? 소유격은요, 반드시 뒤에 누가 와야 된다? 명사가 있어야 된다. 소유격 혼자 쓸 수 없다더라. 소유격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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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누가 있어야 된다? 반드시 명사. 나의 명사, 나의 어쩌고 명사가 있어야 된다. 소유격의 best friend는 명사. 시험 문제에도 종종 나오죠. 자, 그 다음 소유 대명사는요. 어, 소유 대명사를 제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풀었으면은요. 다시 얘네들 갖다 써보도록 할게요. 누구? 소유격 플러스 명사를 뭐라고 한대요? 우리 소유 대명사라고 한대요. 자, 이게 무슨 말이죠? 한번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은 나의 책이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This is my book. 이렇게 되는데요. 소유격, 소유격 플러스 누구? 명사를 뭐로 바꿔 쓸 수 있다? 소유 대명사로 바꿔 쓸 수 있다. 그럴 때 어떻게 한다? 우리 my의 소유 대명사 누구죠? mine이죠. 뭐라고요? Mine. 그래서 this is my book 되는데 this is mine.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하나 더 practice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은 너의 책이다. 그럼 뭐라고요? This is your, this is your book. 아, 소유격은 아까서 말했, 아까도 말했듯이 소유격은 뒤에 반드시 누가 온다? 명사가 온다. 그런데 이것은 소유격 플러스 명사 또 뭐로 바꿔 쓸 수 있다더라? 소유 대명사로 바꿔 쓸 수 있다더라. 뭐로? 소유 대명사. 우리 your의 소유 대명사는 뭐라고요? Yours. 뭐라고요? 그러면 this is, this is, this is yours. 뭐라고요? This is yours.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봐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it이 있네요. It. 간혹 이걸로 많이 틀리는 학생들이 있어요. 자, 헷갈리실 거예요. 자, 봐보도록 할게요. 자, it 다음에, 네, 이게 뭐죠? apostrophe가 있고 뒤에 s가 있고요. It 다음에 apostrophe 없어요. 점이 없고 누가 있어요? 그냥 s가 있네요. 자, 어떤 게 소유격이죠, 여러분? 내 아래에 있는 게 이게 바로 소유격, 그것 의란 얘기죠. 자, 위에 있는 것은 플러스로 어떻게 되죠? 우리 it is. 뭐라고요? It is, it is, it is를 줄임말로 it's라고 하죠. 여러분, 네, 우리 잘 정리해봤는데요. 나머지 우리 인칭 대명사의 격은 우리 textbook에서 더 연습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우리 삼 인칭, 단수, 현재 시제에 s나 es를 붙인다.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네, 당연히 있으실 거예요. 영어 공부 한 번이라도 하신 분들은 당연히 그 얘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는데요. 자, 그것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적으시고요. 알아도 항상 실수를 하죠. 자, 저하고 일단 clear하게 한번 정리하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인칭. 자, 여기에다가 제가 인칭이란 말을 쓰기 전에 수를 써보고요. 여기에다가 인칭을 써보도록 할게요. 자, 수에는 당연히 두 개밖에 없죠. 뭐야, 우리? 단수. 그렇죠. 하나를 얘기하죠. 우리 사람일 경우 한 명을 얘기하죠. 자, 그 다음에 누구? 우리 복수. 사람일 경우 누구를 얘기해요, 여러분? 당연히 우리 여러 명을 얘기하는 거죠. 자, 인칭에는 몇 인칭까지가 있냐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떤 거 좋아해요? 무슨 숫자? 삼자 좋아하죠? 일 인칭이 있고요. 이 인칭이 있고 몇 인칭이 있대요? 삼 인칭이 있어요. 자, 일 인칭 단수는 누구를 얘기할까요? 당연히 나를 얘기하는 거죠. 나 자신 뭐죠? 우리 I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나를 포함한 복수. 나를 포함한 복수니까 우리말로 뭐가 되죠? 우리 우리가 되겠네요. 자, 그럼 어떻게 되죠? 우리 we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일 인칭 단수는 누굴까요? 당연히 이 인칭은 일 인칭은 나, 이 인칭은 바로 당신, 여러분이겠죠? 그래서 당연히 누가 돼요? 우리 you가 되고요. 자, you의 복수 앞에서도 살짝 제가 언급했었는데 you는 누구로도 쓰이고 단수로도 쓰이고 누구로도 쓰인다? 복수로도 쓰인다. 그래서 you라고 하면 당신도 되고 여러분들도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인칭의 복수는 당연히 똑같이 you가 되고요. 자, 삼 인칭. 아, 아, 우리 중요한 드디어 어떤 룰이 존재하는 삼 인칭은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나하고 너하고 빼면 누가 있을까요? 어, 걔하고 쟤. 어, 이해가 안 가시죠? 누구죠? 우리 그하고 그녀가 있겠네요. 그죠? 나하고 너하고 빼고 그하고 그녀. 그럼 어떻게 돼요? 우리 he가 있고요. 그 다음 누가 있어요? 우리 she가 여기에 해당하겠죠? 그하고 그녀를 우리가 한꺼번에 부를 때 복수로 뭐라 그래요? 쟤네들. 네, 이것도 뭐, 이것도, 이것도 사투리 맞는 것 같아요. 자, 그들이란 표현을 쓰겠죠? 그럼 뭐라 그래요? 우리가 they라고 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 정리해봤는데 어렵지 않으시죠? 제가 또 빠르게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에는 수가 있고 여기에 인칭이 있어, 인칭. 어, 수는 당연히 단수가 있고 당연히 복수가 있겠지? 인칭은 영어에서 세 가지만 알면 되는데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일 인칭 단수는 I고 나를 포함한 복수는 we고 이 인칭 단수는 you고 you는 복수로도 you래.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오늘 하는 삼 인칭은 나하고 너를 뺀 나머지 he하고 누구래? she래. 그 다음에 얘네들을 복수로 얘기하면 뭐라 그러는데? 그들 they라고 한대. 얘네들, 그죠? 그래서 우리 삼 인칭, 삼 인칭, 삼 인칭 그 중에서 누구? 단수 복수 둘 다요? 아니죠. 누구만? 단수에만, 그죠? 단수에만 어떤 룰이 있대요. 삼 인칭 일단 단수가 누구죠, 여러분? 네, 제가 빨간 펜으로 한번 표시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he하고 she가 있네요. 그죠? 이 친구들 우리가 뭐라 그래요? 우리 삼 인칭, 그 다음에 누구? 단수라고 하는데요. 자, 시제는 여러분 언제가 가장 중요한가요? 네, 어제가 중요해요? 내일이 중요해요? 아니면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한가요? 그렇죠. 현재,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하죠? 언제 삼 인칭 단수, 동사가 어떤 시제일 때? 현재 시제일 때 어떤 룰이 있다더라. 자, 여기선 이것만 기억하자. He하고 누구 우리 she, 얘네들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삼 인칭, 삼 인칭 단수라고 하는데 삼 인칭 단수 이 친구들이 누구로 쓰였을 때? 주어로 쓰였을 때 동사의 시제가, 동사의 시제가 누구일 때? 현재 시제일 때, 현재 시제일 때 어떤 룰이 있다더라. 이 다음 페이지 가서 명확하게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저의 이름이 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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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의 이름 모르시는 분 계실까봐 제가 한번 써봐, 써봐 보도록 할게요. 저의 이름 뭐예요, 여러분? 네네네. 또 못 읽으시죠? 제가 이렇게 써놨는데, 네. 제 이름 어렵죠, 여러분? 제 이름을 학생들이 하도 기억하기가 어려워서 제가 이렇게 얘기해요. 어, 저 어려우면 이렇게 와라. 뭐라, 뭐라고요? 네. 밥실라, 빨리 먹어. 네, 뭐라고요? 밥실라. 자, 그래서 우리 뭐예요? 저의 이름 쉴라죠? 자, 저의 이름 여러분, 대신하면, 대신하면 뭐라고 부를까요? 아, 요거는 저의 고유한 영어 이름이고요. 저의 이름을, 이 여-, 이름을 대신하면 우리 대명사로 바꿀 수 있죠? 네, 뭐라고요? 네네네. He요? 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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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뭐죠? 저의 이름 she예요. 저 여자예요. 네, 그래요. She라고 바꿔줄 수 있고요. 또 우리 엄마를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My mother, my mother 뭐라고 바꿔줄 수 있어요? 우리 엄마도 똑같이 뭐라고 바꿀 수 있어요? 우리 she로 바꿔줄 수 있고요. 우리 아빠 뭐라고요? My father, my father. 우리 아빠도 뭐라고 바꿔줄 수 있어요? 네, he죠, he, he라고 바꿔줄 수 있고요. 또 우리 밥 시작. 밥을 다른 말로 부르면 우리 대명사로 말하면 아, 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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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가 될 수 있고요. 또 우리 제가 좋아하는 선생님 루시를 다시 다르게 부르면 뭐라고요? 우리 she가 있는데요. 네, 아시겠죠, 여러분? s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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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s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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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가 있는데요. 이 친구들 뭐예요, 여러분? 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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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 she, she는 뭐다, 여러분? he, he, she, she는 뭐다, 여러분? 삼 인칭이죠. 뭐라고요? 삼 인칭, 그죠? 삼 인칭이죠. 모두가 나하고 너 빼고는 나머지 다 뭐라 그래요? 우리 삼 인칭이라고 하는데요. 이 삼 인칭과 관련된 우리 룰 아까 공부하셨는데요. 문장에서 이해를 한번 도와보도록 할게요. 자, 언제, 언제 중요한 건 누가, 누가, 누가 하고 언제죠? 누가? 주어가 삼 인칭, 삼 인칭 누구일 때? 단수일 때, 그죠? 삼 인칭 단수만이에요. 단수일 때 누가 또 누가 내 동사의, 동사의 시제가 무슨 시제? 네, 절대 까먹으시면 안 돼요. 무슨 시제만? 현재 시제. 동사의 무엇을 S나 E S, S, E S, 그죠? S, E S? 어디서 많이 들어봤네요. 네, 아무튼 S나 E S를 반드시 붙여야 한다. 자, 문장 한번 불러주세요.
그녀는 그리워한다.
네, 그녀는 그리워한다. 네, she네요. 어, 삼 인칭이죠? She, 그리워해요. 뭐라 그래요? 우리 miss인데요. 삼 인칭이니까 어떻게 여기다가 S 붙이면 큰일 나겠죠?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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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래서 뭐 불러요? 우리 misses.
그를
그를 뭐라 그래요? 우리 him.
많이.
많이 뭐라 그래요? 많이 a lot. 뭐라 그래요? A lot 정도를 나타내는 부사죠. 네, 또 울고 있어요. 그 다음
어, 그는 사랑한다.
그는 사랑한다. 우리 he 사랑해요. 삼 인칭이네요. 그럼 뭐라 그래요? 우리 love에다가 당연히 s를 붙여야 되겠죠? Loves.
그의 직업은
그의 직업을 뭐예요? 우리 his job. 네, 행복한 사람이네요. 그 다음 존은 공부해요.
좌는 공부한다.
네, 존은 항상 착하네요. John studies. 그죠? John study가 아니라 studies.
일본어를
일본어를 뭐예요? 우리 Japanese. 그죠? Japanese, Japanese. 그 다음 루시네, she네요.
루시는 산다.
그죠? 루시는 살고 있어요. 뭐라 그래요? 우리 live에다가 s를 붙여야 되겠네요. Lives.
런던에.
런던의 공간이죠. 그럼 그것도 뭐라 했어요? 우리 in London. 뭐라 그래요? In London. 자, 여러분 이렇게 보시다시피 누가 누구일 때 우리 주어가 이렇게 삼 인칭 단수일 때 어디에다가 동사에다가 누구를 붙인다? 우리 s나 es, ses 꼭 붙인다. 기억할게요. 네, 여러분, 우리 주어가 몇 인칭일 때, 삼 인칭일 때, 단수일 때, 단수일 때, 시제는 언제? 현재 시제 어떠한 룰이 있다가 절대 까먹으면 안 되시는데요. 자, 제가 거기다 조금 더 내용을 추가해서 한번 표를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주어가 누가 주어가 인칭은 몇 인칭? 우리 삼 인칭일 때, 수는 누구일 때? 우리 단수일 때, 시제는 어떤 시제만? 현재 시제에만. 삼 인칭 단수 현재 시제. 영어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동사, 무슨 동사? 우리 일반 동사. 영어의 모든 의미를 가진 무슨 동사? 일반 동사에는요, 동사에다 뭘 붙인다? 우리 s나 es, ses, 그죠? 그 다음에 누구? 우리 do 동사는 어떻게 바꾼다? does로 바꾸고, have 동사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뭐로 바꾼다더라? has로 바꾼다더라. 여기까지 문제 없으시죠? 자, 근데 과거 시제일 때는 그럼 과거 시제일 때는 어떻게 하는데요? 자, 과거 시제일 때는요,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인칭에 상관없이, 그죠? 우리 일반 동사는 어떻게 바꾸고 동사에다 ed를 붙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do 동사는 어떻게? did로. 우리 have 동사는 어떻게? had로 바꾼다더라. 자, 제가 이거를 삼각대를 이용해서 한번 다시 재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예, 쓱싹, 네, 쓱싹, 네네네, 네, 깨끗하죠? 다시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무슨 동사? 우리 일반 동사, 일반 동사에서 누가 주어가 삼 인칭일 때 동사에다 누가 s나 es, ses를 붙이고요. 그 다음에 일반 동사에 누구 과거 시제일 때는 일, 이 인칭과 관계없이 뭐를 우리 동사에다가 누구 ed를 붙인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누구 do동사, do동사의 주어가 몇 인칭? 삼 인칭일 때는 뭐로 바꾸고 우리 does로 바꾸고 일, 이, 삼 인칭 다 상관없다더라. 천만 다행히 과거 시제는 뭐로 바꾼다? 우리 did로 쓰고 나머지 우리 have 동사, have 동사 주어가 몇 인칭? 삼 인칭일 때는 뭐로 바꾸고 우리 has로 바꾸고 일, 이, 삼 인칭 다행히 천만 다행히 과거 시제는 had로 동일하다더라. 자, 그럼 문장에서 한번 practice 해보도록 할게요.
나는 일한다.
나는 일한다. 그럼 뭐라 그래요? 우리 I work 일반 동사네요. 의미를 가진 여기서 here, 그죠?
여기서
그 다음 she, she, 어, 어, 삼 인칭이네요.
그녀는 일한다.
삼 인칭 she works, 그죠? She works.
여기서 우리는 일했다.
여기서 here 우리는, 우리는 일했다. 과거네요. 일, 이, 삼 인칭 아무 상관없이 we worked.
여기서 이전에
여기서 here 이전에 before 아시겠죠, 여러분? 일반 동사에 우리 동사 s 붙인 거, ed 붙인 거 함께 보셨어요? 자, 그 다음 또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두 동사 한번 나가보도록 할까요?
나는 숙제한다.
나는 숙제한다. 한번 여기다 써보도록 할게요. 우리 두 동사 나는 숙제한다 라고 하면 뭐라 그래요? 우리 I do, I do.
나의 숙제를
나의 숙제를 my, 우리 homework. 자, 이렇게 써보도록 할게요. homework. 그 다음 그녀는 숙제한다.
그녀는 숙제한다.
그럼 뭐라 그래요? 우리 she, she니까 삼 인칭이니까 어떻게 바꿔요? She does her homework.
그녀의 숙제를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그럼 마지막 문장 과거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숙제했다.
우리는 숙제했다. 지난밤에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인칭에 상관없이 또 뭐라 그런다? We did. 그죠? We did. 우리의 숙제니까 our homework. 지난밤 뭐죠? 우리 last night. 뭐라고요? 우리 last night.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 그래서 do의 변형도 보셨죠? Do, does, did. 아시겠죠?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 다음 우리 have 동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나는 점심을 먹는다.
나는 점심을 먹는다. 그럼 뭐라 그래요? I have lunch. 그죠? I have lunch. 아침, 점심, 저녁은 무관사다. 그죠? 우리 매일 쓰는 말이니까 관사 떨어뜨리자. 그래서 I have lunch.
혼자서
혼자서 alone. 어렵지 않으시죠? 그 다음 그녀는 먹는다.
그녀는 먹는다.
어머나, 우리 삼 인칭이니까 어떻게 돼요? She has 점심을 lunch.
점심을 혼자서.
혼자서 alone.
그렇죠? 다 외롭네요. 네, 같이 먹으면 될 텐데. 그 다음 신라는 먹었다.
신라는 먹었다.
그럼 뭐라 그래요? 우리 쉴라. 그죠? 쉴라 먹었다. 과거네요. 삼 인칭, 인칭에 상관없이 had 점심은 lunch.
점심을 혼자서.
혼자, 네, 저는 혼자 잘 안 먹는데, 네, 밥 먹으러 가게 뭐라 그래요? Alone. 자, 그래서 우리 한번 봤죠? 우리 have, has, had. 아시겠죠, 여러분? 너무 중요한 삼각대 꼭 머릿속에 기억하실게요. 자, 여러분, 우리 영어에서, 우리 다이아그램에서 특히나 가장 중요한 두 가지의 품사가 누구였죠? 첫 번째 누구? 동사였죠, 그죠? 동사. 두 번째 누구? 명사. 기억나세요? 제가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영어는 주어, 동사, 목적어. 영어는 주어, 동사. 영어는 동사. Number one 중요한 거 당연히 일 등 중요한 key factor 누구였죠? 우리 동사였던 친구가 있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number two 중요한 거 누구예요? 주어와 목적어 역할을 동시에 해나는 누구라고 했죠? 우리 명사 number two key factor, number two key factor 명사 기억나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영어에서 또 우리 한국말과 영어의 차이 기억나세요? 한국말과 영어의 차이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영어와 한국말의 동사의 위치가 다르다라고 했죠? 자, 우리 영어는요, 누구 다음에 주어 바로 다음에 동사가 나왔고요. 또 하나는 우리말은 이것은 하나의 펜입니다. 이런 말을 하지 않는데 영어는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두고 a라는 관사를 붙여주고 뒤에는 S, E, S 복수의 개념으로 붙여준다라는 거 우리 공부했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자, 이처럼 그래서 우리 동사와 명사는 너무 중요한데요. 자, 여러분 에스이에스를요. 네, 계속 에스이에스라고 하는데요. 자, 에스이에스를 어디선가 또 봐, 봤던 거 같지 않으세요? 자, 제가 한번 여기다 그려보도록 할게요. 가장 중요한 한 친구 누가 있고요? 명사가 여기에 있고요. 그 다음 중요한 친구, 네, 동사. 아, 원래는 동사가 훨씬 더 중요하죠? Number one이 우리 동사니까요. 자, 동사와 명사에 똑같은 룰이 하나 있어요. 그죠? 분명히 역할은 다른데요. 그 형태가 똑같이 뒤에 누구를 붙일 때? 에스이에스를 붙일 때가 있어요. 누구? 에스이에스, 그죠? 에스이에스. 네, 에스이에스. 절대 까먹으시면 안 되죠. 우리 명사 뒤에다가 에스이에스를 붙이면 이건 뭐죠, 여러분? 네, 복수명사가 되죠. 복수명사. 자, 예를 들어서 우리 book에다가요, book에다가 s를 붙이면 뭐예요? 우리 book은 책이고요. books 하면 책들, 복수가 되고요. glass, 그죠? 유리에다가요, 우리 이에스를 붙이게 되면 뭐가 되죠? glasses에서 우리 안경이 되죠. 아시겠죠? 그래서 명사에다 에스이에스를 붙이면 복수명사가 되는데요. 동사에다 또 누구 에스이에스를 붙이면 무엇이 된다? 네, 우리 삼 인칭, 삼 인칭 단수, 그쵸? 삼 인칭 단수 현재 시제에 동사에다가 우리 s나 es를 붙여서 삼 인칭 단수를 표현한다.
기억나시죠? 예를 들어서 우리 I love you인데요. I love you인데요. 그죠? 그렇지만 누가 우리 she 주어가 삼 인칭일 때는요. 일반 동사에다 뭘 붙인다? She loves, she loves you. 아시겠죠? 명사에 에스이에스가 붙으면 복수명사, 동사에 에스이에스가 붙으면 뭐죠? 이거는 삼 인칭 단수 현재를 표현한다더라.